네, 안녕하세요. 능률 영어 일 강의 본문 마지막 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는 이십사 페이지 맞죠? 자, 이십사 페이지 마지막입니다. 이번에는 좀 짧게 해서 빨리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단이라는 친구가요, 전학을 갔고 몸이 성치 않았고 풋볼팀에 들어갔고 그래서 열심히 연습해서 친구들과 어, 함께 encourage 하면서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까지 우리가 내용을 봤습니다. 자, for the past three years, 지난 삼 년 동안, 이게 지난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지난 삼 년 동안 우리가 이 학년 때가 전학, 일 학년 때 전학 왔으니까 이제 이 학년부터 이렇게 한 거지. 이, 삼, 사. 자, 이단은 has been schooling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완료 형태인데 엄마 아이엔지까지 있어. 해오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런 거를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고 봅니다. 아이고, 진행형. 자, 우선 school이라는 뜻은요, 여기서 가르치다라는 동사로 보시면 됩니다. 가르치다. 그러면 여기 한번 볼까요? 오! 현재 완료니까 have 플러스 pp 완료. 거기에 진행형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이렇게 가니까 have be의 피피니까 been, 그쵸? 동사의 ing 이렇게 해서 현재 완료 진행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를 모두를 가르쳤어요. 뭐를? In the game of life를 가르쳤대요. 여기서 life는 생활의 게임 이게 아니지. 삶이라는 게임에 대해서 우리를 어, 좀 뭔가 encourage 해줬어요. 그는 항상 remind us, 우리에게 상기시켰습니다. 뭐를? that 이하를 다 상기시켰어요. 팀의 성공에 모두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줬어. 팀에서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없다. 이거를 알게 해줬죠. 자, every자가 들어가면 우리는 무조건 어, 단수 취급이다. 그래서 is다. 요거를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비록 그들의 역할이, 팀에서의 그들의 역할이 어떨지라도 작을지라도 우리 모두는 중요한 사람들이래요. Instead of라는 전치사입니다. 뭐뭐 대신에 라는 전치사죠. 우리 because of 이런 것처럼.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그렇지, 목적어로 명사 형태를 써야 된다. 그래서 put의 동사에 ing를 붙였다. 이제는 다 알 겁니다. All his effort, 그의 모든 노력을 기울였죠. 노력을 into 기울이는 대신에 어떻게 하는 거야? Trying to be the team's best player. 그 팀에서 최고 선수가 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대신에, 그쵸? 얘 거기서 내가 여기서 어? 공 열심히 뛰어가지고 내가 터치다운 해야지 막 이러진 않았잖아요. 이 try to 부정사라는 건 뭐뭐 하려고 애써 노력하는 겁니다.
근데 try가 한번 대충 한번 해볼까? 시도해보다는 우리가 ing를 쓰는 거 아시죠? 시도해보다, 한번 시험 삼아 해보다 그런 뜻입니다. ing는 He has done. 그는 했어요. 모든 것을 했어요. 어떤 모든 것? 지금 여기 that 빠졌죠? 그가 할 수 있는 to make the team better. 팀을 더 좋게 만드는 방법은 뭐든지 다 했대. As 뭐뭐처럼입니다. 이든이요. Has shown us 우리에게 보여준 것처럼 현재 완료 시제 썼다는 거. La, lifting up those around us 우리 주변 모든 사람들을 lift up 하는 것은 lift up. 지금 여기서는 주어 역할이니까 ing 동명사 썼죠. 들어 올린대. 계속 lift 들어 올리다니까 우리가 어떤 느낌? Encourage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격려하고 북돋아주는 것은 also great worth, 아주 높은 가치가 있대요. 자, 비동사 플러스 of worth 이렇게 볼게요. 비동사 of worth 뭐뭐 할 그렇지 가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When we help others shine, 우리가 다른 사람을 빛나게 할 때, 여기 접속사 when이죠. 뭐뭐 할 때. 자, help라는 동사는요, 우리가 준 사역동사라고 하죠. 준사역동사 오형식으로 목적어 플러스 목적 보어 자리에 이렇게 원형 부정사, 원형이나 아니면 뭘 쓴다? 그렇죠. to부정사를 써도 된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모두를 빛나게 하는 것을 도와줄 때 그들의 빛은 will shine on us in return. 다시 그 복답으로 우리에게 돌아오게 된대요. 크, 멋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때때로 there is something better. 뭔가 더 좋은 것이 있습니다. Being the best. 최고가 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있습니다. 라는 there은 해석을 안 하는 우리가 묘도부사 의미상 주어, 주어 자리니까 거기에 라고 해석 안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something better 여기 봐야죠. 우리가 여기로 볼까요? thing이나 뭐 body로 끝나는 거, somebody, everybody, everything, anything 이렇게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를 뒤에서 꾸며주죠. 원래 우리 영어 공식에서는 어떻죠? 예를 들어서 예쁜 소녀, a pretty girl. 예쁜 소녀 그대로 여기서 앞에서 뒤로 꾸며주잖아. 근데 thing이나 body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다는 요 어순도 기억하면서 우리 일과의 음, 터치다운 이든의 얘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